오늘 읽으신 본문 예레미야 2장 29절로 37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우리들에게 주님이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잘 캐치하고 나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그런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심판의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고 선지자들을 칼로 삼키면서 하나님 앞에 대항하는 이스라엘이다. 또 신부는 자기 예복을 잊지 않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가난한 자를 죽인 피를 자신의 옷단에 묻히는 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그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9절에서 31절 말씀에 여호와를 대항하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자기 죄 때문에 자녀들이 아파해도 이를 하나님의 징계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죄를 지적하는 선지자들을 해한다, 이렇게 기록이 하고 있습니다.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자녀들을 삼켰느니라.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부모를 때로는 깨닫게 하기 위해서 자녀들을 징계할 때가 있는데 그것을 남의 탓으로 돌리고 자신의 죄를 바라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요, 심판이 아니고 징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 때로는 고난이나 또 사업의 실패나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를 하나님의 손길로, 사랑의 손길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런 징계를 주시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히려 자기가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죄를 지적하는 선지자들을 칼로 죽이는 그런 해를 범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서도, 즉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서도 이스라엘은 도리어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광야와 캄캄한 땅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는 주께로 돌아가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놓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오히려 죄를 깨닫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반항하는 마음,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어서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겠다라고 으름장을 놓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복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예수 믿으면 다 잘 돼야 되고, 내가 기도하면 다 응답받아야 되고, 내가 열심히 봉사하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셔야 된다고 하는 그런 기복신앙에 매여 있으면은 우리가 내가 형통하지 못한 일이 있을 때마다, 내 일이 꼬일 때마다 하나님을 대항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만을 토로하는 그런 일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대항하지 말고 믿는다 하면서도 우상을 섬기는 자신의 죄를 보아야 되는 것이죠. 예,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바라보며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히려 고난이 축복이 되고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기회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악을 보기를 거절하는 것. 그래서 요즘 성도들은 죄에 대해서 설교하는 것들을 싫어하고 또 죄를 지적하는 것들을 싫어하고 정죄당하는 것들을 아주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죄를 지적받는 것은 오히려 축복이고 말씀을 보다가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것은 오히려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나 스스로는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지만이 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보여주셔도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튕겨나간다면 그 고난이 아무런 쓸모없는 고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 죄를 보기를 거절하는 것, 내 악을 보기를 거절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이다. 그럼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반대로 내 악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순종하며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음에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지는 않습니까? 내 잘못을 하나님께로 돌리며 대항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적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또한 32절에서 34절 말씀에 여호와께 대항하는 이스라엘을 또 하나 하나님을 잊은 백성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처녀는 청혼 반지를 잊지 않고 신부는 결혼 예복을 잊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 백성이 나를 잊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처녀가 어찌 그의 패모를 잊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잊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 날수는 셀 수 없거늘. 예, 이렇게 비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이건 참 하나님께는 가장 아픈 일이 되겠지요. 기억에 없고 당신이 누구냐고 이야기한다면 치매에 걸린 사람과 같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치매에 걸리면 자기 자식도 알아보지, 남편도 알아보지 못하고 이렇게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치매에 걸린 사람처럼 하나님을 잊어버렸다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신부처럼 대하면서 귀하게 부르셨는데 그 신부가 악을 행하면서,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대신 세상의 사랑을 취하려고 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아내가 외간 남자의 사랑을 얻고자 행위를 꾸미는 것과 같다. 그래서 간음을 남편 이외에 다른 사람을 해야 하는 것이 있게 되는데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 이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을 간음한 것이라, 이렇게 하면서 세상을 사랑하는 것, 세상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은 곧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죄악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린 삶은 악하고 음란한 가운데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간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적용 질문입니다. 세상의 사랑을 얻고자 내 모습을 아름답게 꾸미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로 35절에서 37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을 잊은 백성이라는 것에 더해서 죄가 없다고 하는 죄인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온갖 우상숭배와 음행과 살인을 범한 이스라엘이 나는 죄가 없다, 나는 무죄하다 이렇게 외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가 악하고 음란하기 때문이 아니라 죄가 없다고 말한 그것 때문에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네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아멘. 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요, 스스로에 대해서는 너무나 관대합니다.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의롭다. 그래서 정죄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모습을 보면은요, 나는 의롭고 다른 사람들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이상으로도 나는 죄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죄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 이외에 죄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참으로 복된 것은 뭐냐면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그 죄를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그런 보여주심을 통해서 깨닫고 또 고난을 통해서 내 죄된 모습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 이것은 참으로 복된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달아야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님의 은혜를 믿게 되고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예수님을 믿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려고 주님이 내 삶에 심판 같은 사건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심판 같은 사건을 보고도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사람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면서 나는 죄가 없다라고 한다면 참으로 불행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 하나님은 다른 것 때문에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죄 없다고 하는 것 때문에 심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하는 것이 그냥 폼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정말로 날마다 날마다 자신은 영혼 구원하는 일에 힘쓰고 있지만은 자신을 날마다 쳐서 복종시킨다는 그런 사도 바울의 고백이 아직도 자기는 경건한 수준이 높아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성도의 모습의 샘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환난 가운데서도 내 고난이 내 죄보다 가볍다고 고백을 해야 합니다. 나는 무죄, 너는 유죄라고 하는 김진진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고등학생 때 저는 극기훈련 도중에 다리와 허리를 다쳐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이후 극심한 고통을 겪으면서 아픈 이들의 마음을 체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저는 하나님이 건강을 주시면 제 인생 전부를 드리며 선교사로 살겠습니다라고 서원 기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건강해지니 서원 기도를 잊어버리고 행복을 좇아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도 잘하고자 전공을 음악으로 바꾸고 외모를 꾸미는데 돈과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하나님으로 의지하던 어머니가 뇌출혈로 쓰러지는 사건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저는 회개하지 않고 어머니를 대신해 줄 것 같은 남자를 만나 결혼했습니다. 하지만 결혼하고 나서야 남편이 고집이 세고 가부장적인 사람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을 탓하며 자주 다퉜고 제가 남편보다 낫다는 교만으로 이혼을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이 저희 가정에 새 생명을 보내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감사하기는커녕 신혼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다며 불평했습니다. 임신 초기에는 허리디스크 재발로 고통을 겪어야 했고 임신 32주차에는 임신 중독증으로 입원을 했습니다. 그러다 임신 34주에 제왕절개로 미숙아를 낳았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께 대항한 유다 백성처럼 저는 힘든 출산 과정을 지나면서도 남편 때문에 내 인생 망쳤다 원망하며 계속 부부싸움을 했습니다. 그런 위혼 위기 속에서 저희 부부는 가정 중수 사역을 핵심 가치로 둔 공동체로 인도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말씀으로 양육받으며 신랑을 잊은 신부처럼 서원 기도한 것을 잊고 악과 음행으로 하나님을 배신한 죄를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의 머리인 남편의 질서에 순종하지 않는 교만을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기복신앙에서 돌이켜 고난이 축복임을 알려주시고 남편과 함께 교회 소그룹 리더로서 사명을 따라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적용하기 저희 집에서 소그룹 모임을 할 때 음식을 정성껏 준비하겠습니다. 사춘기에 접어든 큰딸의 마음 상태를 살피며 자주 안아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이 은혜를 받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를 징계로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죄를 지적하는 선지자들을 해하면서도 하나님께로 가지 않겠다, 하나님을 대항하는 저들의 모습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서도 하나님 깨닫지 못하는 우리 자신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내 잘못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사람에게로 돌리고 또 환경에 돌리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사랑하고자 하나님을 잊은 백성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나는 무죄하다 외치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어리석은 자의 자리에 서지 않게 하시고, 내 고난이 내 죄보다 가볍다고 고백하는 우리 자신이 되게 하시고, 사도 바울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아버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또 환경을 통해서 또 고난을 통해서 나의 죄가 깨달아질 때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는 열매 맺는 포도나무와 같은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